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해운대 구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장성철 의장님, 김성근 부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성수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우이3동 선거구 최명진 의원입니다. 예, 본 의원은 오늘 수영만 요트 경기장에서 재개발 과정에 면제된 공유수면 점사용료가 지역사회를 위한 바다도서관 건립으로 보완될 수 있도록 촉구하고자 합니다. 현재 부산시는 수영만 요트 경기장 재개발 사업의 시행자에게 연간 203억 원, 30년간 총 6억 원이 넘는 공유수면 점사용료를 감면하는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애초 부산시가 점사용료를 감면을 결정한 이유는 수영만 요트 경기장 재개발 사업을 공익사업으로 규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최근 협약 변경사항을 살펴보면 상업시설 면적이 기존 9,544제곱미터에서 25,666제곱미터로 대폭 증가했고 더는 이를 공익사업이라 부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처럼 공익사업이 아닌 영리 목적의 사업으로 인한 소음, 교통 불편, 공기질 저하 등 여러 문제의 인근 지역의 주민들은 앞으로 최소 2년간 피해를 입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공유수면 점사용료조차 내지 않는 이 사업에 대해 주민들이 왜 불편을 감수해야 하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수영만 요트 경기장 재개발이 특정 업체의 이익만을 위한 사업이 아니라 진정한 공공사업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해운대구청이 나서 바다도서관 건립 등 공공시설에 대한 명확한 약속을 받아낼 것을 촉구합니다. 바다도서관 건립의 필요성은 첫째, 해양을 테마로 한 공공문화시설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부산 해운대구의 실질적인 해양 관련 시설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대표적 해양도시인 호주 멜버른은 바다를 한눈에 담은 도서관으로 관광객에게는 유명 관광지로 워케이션을 계획하는 직장인들에게도 가장 많은 선택을 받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가까운 다대도서관을 보아도 바다를 담은 도서관이 주민과 관광객 모두에게 큰 호응을 얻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해운대구 바다도서관이 바다 전경과 요트 교육, 최신 디지털 기술을 접목한 VR 해양 탐사 체험, 해양 생태계 보전 교육 등을 제공한다면 구민뿐만 아니라 부산을 방문하는 국내외 관광객들에게도 새로운 명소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둘째, 해운대구는 높은 인구 밀도와 부족한 도서관 수로 인해 도서관 확충이 시급합니다. 우동원 해운대구 인구의 22%가 거주하는 지역으로 이 지역에는 도서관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우동 지역 내 학생들과 주민들은 도서관 이용을 위해 인근 지역까지 이동해야 하는 불편을 겪고 있고, 특히 어릴 적부터 도서교육을 위한 도서관의 부재는 큰 아쉬움으로 남아 있습니다. 바다도서관이 건립되면 학생들은 독서와 학습을 위한 환경을 제공받고 성인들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평생 학습의 기대를 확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주민들의 강력한 요구입니다. 지난 10일 구청장님과 함께한 동순방에서 주민들은 하나같이 아이들을 위한 시설이자 랜드마크로 자리할 수 있는 바다도서관 건립을 강력 요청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설 확충을 넘어 과밀학급이 많은 우삼동 내 학생들에게 새로운 쉼터이자 배움터를 제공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구민 여러분, 수영만 요트 경기장 재개발 사업은 반드시 구민의 이익과 지역 발전을 위한 방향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바다도서관을 통해 구민들은 바다를 배경으로 지식을 쌓고 문화를 향유할 수 있으며 방문객에게는 해운대의 문화적 가치를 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공유수면 점사용료를 감면을 통한 단순한 사업 혜택이 아닌 국민을 위한 공공기여로 유도할 수 있도록 강력히 촉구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